욕심이 좀 있는 아이인가 보다라고 좀 생각을 했었고, 그냥 한 번씩 그냥 아니, 또 그분이 오셨나 보다 약간 좀 그 생각을 한 거죠.
싸울 때 감정이 격해지다 보면 이제 상처 주는 말도 하고 그러잖아요. 한번 이제 탁 박힌 게 있는데 너는 자존감이 낮아서 미나 질투하고 그러는 거다.
나를 가장 화나게 하는 것은 가족. 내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은 부모님. 음. 내가 백만장자라면 부모님에게 지금까지 날개 쓴 돈을 모두 드리고 연을 끊고 산다. 음. 이렇게.
이건 아빠가
음.
인정하시진 않는 건데 막내 미나에 비해서 좀 차별하는 것 같다, 미나랑 차별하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미나처럼 사고 싶은 거 다 사지 말고 그래라 라는 대답이 돌아와서 다 놔버렸어요. 그냥 미나 더 좋아해도 그냥 음, 그렇구나 하고 넘기고 굳이 더 표현을 안 하게 되고 그래서 어색해진 것 같아요.
어. 어.
이거는 그 일화, 지금 생각나는 일화가 하나 있는데 어, 큰 바디필로우를 두 개를 아빠가 받아오셨어요. 어, 두 개가 있길래 저도 하나 갖고 싶어서 미나한테 먼저 고르라고 했어요. 그래서 미나가 하나를 고르고 그리고 제가 하, 그 남은 하나를 가져갔는데 미나가 또 제 걸 갖고 싶었나 봐요.
동생들이죠.
그래서 저한테 그거 원래 미나 주려고 가져온 거니까 두 개 다 미나 줘라.
음.
어허.
네.
음.
서운해.
아이고, 서운하겠네.
송은이가 언제 한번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우리만 계속 양보를 해야 되는데, 어, 송은이한테 우리가 더 애정을 많이 썼었는데 뭐 좀 욕심이 좀 있는 아이인가 보다라고 좀 생각을 했었고, 그냥 한 번씩 그냥 아니, 또 그분이 오셨나 보다 약간 좀 그 생각을 한 거죠.
어, 저도 알거든요. 엄마 아빠한테 이렇게 좋은 지원을 받고 있고 그런다는 걸 알고 있는데 약간 음, 저를 인간적으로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냥 딸이라서
어?
최고인 것 같아요.
어.
어.
엄마 친구분들한테 막 쟤 또 저런다 이러고 그래도 미나랑 이제 둘이서 시합 가니까 좋다 이런 식으로 이게 남긴 걸 제가 또 보고 너가 지- 제가 기숙사에 살 때 막 너가 집에 없으니까 집이 어, 아주 평화롭더라 이런 식으로 얘기도 하시고 너는 나랑 안 맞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말도 하시고 그래서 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빨리 이제 독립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네, 해요.
음. 이런 또 얘기가 있었네요.
음.
어허.
서운하죠.
지금 우리 송은이의 문장완성 검사를 봤는데요.
음.
아, 그래도 얘기해야 되겠지?
네.
왜냐면 또 좀 속상하실 것 같긴 하는데요. 나를 가장 화나게 하는 것은 가족. 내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은 부모님.
음.
내가 백만장자라면 부모님에게 지금까지 날개에 쓴 돈을 모두 드리고 연을 끊고 산다.
음.
이렇게 솔직하게 표현을 했어요.
네. 네.
우리 아빠는 고집이 세다. 나를 오해한다.
음.
아, 우리 송은이 얘기를 좀 들어봅시다. 음.
어... 일단 밖에서 누가 저를 화나게 하면 그게 마음에 남지 않아요.
음.
그냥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어차피 안 보면 그만인 사이니까 잊어먹을 수 있는데 이제 가족이 그러다 보면 계속 꾸준히 맨날 보다 보니까 얼굴 딱 보다 보면 그게 예전에 있던 일이 계속 떠올라서 또 화가 나요.
음. 음. 음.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러고 그 뭐 연을 끊고 그런 거는 음 뭐 예를 들어서 엄마랑 이렇게 싸웠을 때 학교도 안 가고 그냥 다 놔버리고 방에만 계속 있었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게 너무 마음이 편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왕 이런 거면 그냥 굳이 안 봐도 안, 안 보면 이제 안 싸우니까 괜찮겠다 싶어서 그런 마음으로 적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 속상하고 화난 마음의 밑면에는 뭔가 굉장히 섭섭하고 그러네. 서운하고 그 마음이 있는 거네. 눈물이 나고 그 얘기만 하면 이렇게 눈물이 핑 돌고 눈물이 흘러, 흐르고 잘해줄 때도 많고 사랑해줄 때도 많고 그런데 이제 자식들의 마음에 깊이 딱 남아있는 거는 나름 의미가 있는 거예요. 송은 양은 특히 왜 그게 이렇게 마음에 많이 남았을까 하는 거예요.
근데 어 지금 이야기한 것처럼 사실 이제 뭐 송은이를 애착이 없고 뭐 이래서 그런 게 아니라 같이 이렇게 뭔가 하고 싶고 뭐 해서 이렇게 하면 이제 툭 약간 이제 송은이가 이렇게 약간 툭 밀어내는 듯한 느낌? 약간 그런 게 느끼면 어느 정도 거리를 이제 두고 저도 이제 얘를 이제 대하게 되는 거죠. 어느 순간에선가 이제 그런 느낌들. 그리고 저는 솔직히 송은이가 운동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음.
송은이가 머리를 잘 써요. 그래서 게임 전술이라든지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에서 시합을 어떻게 해서든지 이기고 나오고 하는 게 있어요. 미나보다는 또 그런 것 쪽에서 좋아요.
음.
근데 미나가 시합 나가서 어디서 뭐 잘한다 이런 얘기 듣고 막 우승한단 말이에요. 둘째 창현이도 뭐 미술대회 나가서도 상 받고 뭐 로봇대회 나가서 상 받는다. 근데 본인이 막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이게 좀 본인 스스로가 자꾸 또 이렇게 위축 누르는 것 같고 막 이런 것들도 좀 있지 않나.
음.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하고 그래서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이들에 대한 표현을 쭉 하실 때 들어보면 여전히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에 대한 표현이 굉장히 많으세요.
시합을 어떻게 해서든지 이기고 나오고 하는 게 있어요. 미나보다는 또 그런 것 쪽에서 좋아요.
음.
둘째 창현이도 뭐 미술대회 나가서도 상 받고 뭐 로봇대회 나가서 상 받는다.
그러니까 아이들을 능력으로 보는 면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음.
어, 아니 물론 그렇게 보는 면도 있죠. 어떤 부모든. 근데 좀 더 더 능력 있는 자녀를 더 많이 생각하고 아끼고 더 위한다고 잘못하면 생각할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 자녀 입장에서는 계속 비교하는 걸로 느껴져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늘 미나하고의 비교인 것 같고, 어떻게 보면 막내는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재능도 있어 꾸준히 해. 이런 과정에서 얘는 조금 샌드위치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운동을 좀 잘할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잘하니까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그거를 와, 테니스는 배워놓으면 너무 좋은데 이렇게 시작한 게 아니라 어쨌든 마음 한구석에서는 아빠의 뒤를 좀 잇는 면도 조금 있었을 거예요, 시작할 때.
그, 음.
혹시 그런 면이 있는지는 내가 물어보고 싶어요. 어때요?
음.
송, 송은이 생각 한번 들어봅시다.
음.
한국 진짜 처음 왔을 때 진짜 적응하기도 힘들었을 때는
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나는 첫째인데 제 기준에서 첫째는 뭐든지 다 잘해야 되는데 저는 잘하는 게 없고 동생들이랑 남동, 여동생은 이제 한 분야에 막 상도 받아오고 그래서 나는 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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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생각을 예전에 한 적은 있어요. 아빠가 계속 막 싸울 때 감정이 격해지다 보면 이제 상처 주는 말도 하고 그러잖아요. 한번 이제 탁 박힌 게 있는데 너는 자존감이 낮아서
음.
미나 질투하고 그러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적이 있는데 저는 안 그렇거든요.
음.
전 미나가 상 받아오면 지금 미나랑 같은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막 미나 막 자랑하고 그러거든, 그러거든요, 친구들한테.
우리 송은이가 느끼는 감정 중에는 질투는 그리 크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도.
음.
왜냐하면 송은이는 송은이와 부모의 관계의 문제란 말이에요. 동생과의 문제가 아니라.
음.
부모에게 조건 없이 이걸 유능하게 처리해내든 안 해든 관계없이 그냥 이 송은이란 사람으로서 그냥 그 존재 자체로 부모로부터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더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질투로 이거를 풀어가면 마음이 무너질 거예요.
음.
욕심, 질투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송은이의 마음은 그런 부분이 아니에요.
그거죠. 그러니까 미나는 아직 초등학교 육 학년이고 혼자 다닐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방을 다니고 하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했었던 거는, 아, 그래, 송은이가 이제 고등학생이고 어느 정도 크니까 그래도 혼자서 좀 할 수 있지 않겠나? 라는 생각 때문에 이제 그렇게 했었는데 본인은 또 그게 또 이제 느-, 다르게 느낄 수 있는 부분이죠.
음. 아유, 물론이죠. 부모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하죠.
예. 네.
그러니까 얘가 좀 늘어져 있으면 언제나 평생 몸을 훈련하신 분이니 타닥 일어나서 빨리빨리 타닥 움직이고 타다닥 해놓고 막 탁 이러면 막 더 막 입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근데 막내는 막 딱딱 정리도 잘하고 이래. 그러니까 걔를 보면 막 꿀이 뚝뚝 떨어지고 얘는 안 사랑하지 않죠.
네.
사랑하지.
네.
근데 얘가 좀 이거 좀 치워라 그랬는데 한참 있다 일어나.
네.
그러면 보면은 좀 싫은 거지.
음.
그것 때문에 얘는 아, 내가 좀 덜 사랑을 받는구나라고 느꼈을 수 있을 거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죠.
그런 거죠. 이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송은이를 정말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닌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어, 네가 이렇게 이렇게 좀 하면 더 좋지 않겠냐, 어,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자꾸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아, 당연하죠. 네. 음, 음. 음, 음.
예.
음. 부모 인생과 나 인생은 다른 인생이고 부모가 꼭 바라는 삶을 내가 꼭 살 필요도 없는 거거든요. 이렇게 잘 맞아떨어지면 모르겠지만 그러지 않으면 내가 살고 싶은 나의 인생을 사는 게 되게 중요하니까 늘 그런 생각을 좀 할 필요가 있죠. 자, 그런데 송은이한테 선생님이 좀 물어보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스포츠 마케팅을 전공하고 싶다 이랬거든요. 아니, 왜 이 나이에 직업을 지금부터 정해요?
어, 지금 과를 정해놔야 그거에 맞춰서 고등학교 수업을 듣고 그 다음에 그 과를 지원을 해야 돼서 일단 나중에 정하면 늦을 네.
음, 음. 음. 늦을 것 같아요? 초조해요?
네.
이, 이거는 선생님이 송은이를 만나서 얘기해 줘야 될 것 같아요. 난 사실 그게 제일 걱정됐어요. 지금 빨리 학과를 정해서 그래야지만 길을 정할 수 있지 않아요? 나는데 나는 별로 동의하지 않아요. 근데 이건 역시도 우리 이형택 아빠께서도 꽤 어린 나이에 길이 정해지셨죠.
그렇죠. 예.
그래야지 여기까지 오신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게 혹시 영향이 좀 있다고 생각하진 않으세요?
어,
응.
지금 이제 저도 이제 송은이도 있지만 주니어 선수들을 이제 그 가리킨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면 그 중에서도 이제 벌써 다른 준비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다른 선수들이 있어요.
보시면 아시죠?
근데 결국은 성공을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애들이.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얘네한테도 자꾸 그런 것들을 강요를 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도 어느 정도 결정이 좀 되면서 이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너무나 많은 것들을 하다가는 그 시기라는 게 있잖아요.
음. 음.
시기라는 게 있고 그렇다 보니까 그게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들을 조금 되는 거죠.
아, 여기서 굉장히 괴리감이 느껴지는군요.
예.
왜냐하면 이 나이에는 다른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그 경험과 중간 과정을 다 밟고 가야 돼요. 그래야지만 성장을 제대로 하거든요. 근데 특출한 사람들이 있죠. 이형택 선수, 손흥민 선수, 김연아 선수 이런 사람들은 몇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대부분 그렇게 특출한 재능이 있어서 일찍 길을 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바람직한 거는 다 겪어야 돼요. 시험을 잘 보기도 하고 못 보기도 하고 실수도 하고 실수를 통해 아, 다음에 그러면 안 되는구나. 이 과정을 다 밟고 가서 더 안목이 넓어지고 견문이 넓어지고 그 다음에 아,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이 직업을 좀 당분간 해보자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근데 너무 일찍 약간 길을 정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게 특출나게 능력이 있거나 뛰어난 분이시기 때문에 이런 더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럴 수.
네.
그게 이제 슈퍼 엘리트 부모라고 하는데요.
음.
테니스 영역에서는 우리 이형택 아빠도 슈퍼 엘리트 부모예요.
어우, 슈퍼 엘리트죠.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이게 부모가 자식하고 같은 영역을 할 때, 근데 그 부모가 그 영역에서 상당한 수준에 이르렀을 때 자식이 그거를 딛고 가는 게 정말 생각만큼 쉽지가 않아요.
음.
딛고 가는 게. 왜냐하면 자식 입장에서 이미 성공한 부모를 보고 있기 때문에 나이 차이가 있으니까 집안에서 어떤 분위기냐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 테니스 시합 갈 때가 어느 정도였냐면 아침을 먹고 뛰어야 되는데 시합 때 한 번도 뭘 먹고 들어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음. 음, 음.
다 빈속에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시합을 하는 도중에 이게 너무 덥고 먹은 건 없으니까 땀 닦으러 뒤에 갔는데 앞이 안 보이는 거예요.
아유.
앞이 안 보여서 어떻게든 시간을 끌고 그러다가 다시 보이기 시작해서 다시 또 뛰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빠도 시합 선수셨으니까 아셨겠죠?
저런 저런.
네, 아 얘가 너무 긴장이 돼서 그렇구나.
음.
그래서 그때는 좀 배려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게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약간 나중에는 아, 왜 그렇게 긴장을 하냐 이런 식으로도 한번 얘기를 하셨던 적도 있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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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습니다. 예, 다 사실입니다.
음.
예.
음.
그리고 아 진짜로 그, 그 대회 나갈 때에 이제 송은이가 그 정도로 예민할 정도까지인지는 잘 몰라요. 근데 대부분 선수들도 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뛰려고 뭐, 그냥 맛있어서 먹는 게 아니라 뛰기 위해서 그냥 꾸겨 놓는 경우들도 사실은 있어요.
음.
예, 근데 내가 이렇게 안 먹으니까 이렇게 어지러워지는 거구나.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좀 그래도 좀 뭐 요기라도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음.
이제 이제 그러면서 이제 배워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그러니까 얘가 되게 잘하고 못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좋은 거를 해보고 나중에 후회를 하더라도 해보고 후회가 나는 낫다라고 생각해서 많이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자, 그런데 지금도 말씀하실 때 보면 어떤 게 느껴지냐면요. 그것도 역시 뭔가를 배워서 해내는 거예요. 제가 다 들어보니까.
음,
아이들의 성향은 어떻게 파악해야 되냐면요. 어, 우리 큰딸은 사람하고 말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러면 걔하고는 말을 많이 대화를 나눠줘야 되는 아이예요.
음,
이게 많이 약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뭐 애를 가르치고 한 게 잘못됐다는 얘기가 아니라 물심 양면에서 심이 조금 빠져있고 물양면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애가 배우고 싶다는 건 다 뒷바라지 해주고, 그러니까 부모 입장에서 너한테 제일 우린 신경을 많이 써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경제적인 뒷바라지는 얘를 제일 많이 해줬을 가능성이 크죠, 이제까지. 저는 이 얘기를 들으면 마음이 짠해요. 왜냐하면 얘는 무엇인가를 해서 거기에서 능력으로 성취와 성과를 내서 인정을 받고 싶은 아이기 때문에 뭔가를 시작해서 어느 정도 했더니 어, 대회에 나가서 상을 받을 만큼 특출하지는 않은 것 같아. 그러면 더 이상 그것을 해나갈 동기를 잃어요.
음.
그럼 그걸 또 놓고 다른 걸 해야 돼.
음.
그럼 그걸 찾아서 자꾸 이거 했다가 아, 아닌 것 같아. 이거를 아빠는 아, 쟤는 금방 지루해하고 인내심이 없고 야, 너 그렇게 해서 험난한 세상을 어떻게 살래?
음.
막 이렇게 나가는 거고, 얘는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거 했다 저거 했다 하는 게 지나치게 능력에 대한 좋은 평가를 받아서 인정받기 위해 아주 처절하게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주 처절하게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저도 제가 막 되게 막 그렇게 한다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았었거든요.
네네.
어, 근데 그러니까요.
근데 하세요. 아, 하고 계세요.
근데 <laughs> 근데 어, 송은이가 계속 그런 어려움이 이제 인정받기 위해서 바꿨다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고 이게 이제 좀 인내심이 좀
네. 어. 음.
음.
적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음.
음.
요거를 넘어서면 그걸 넘어서면 얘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고 조금 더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텐데 왜 자꾸 바꿀까라고만 좀 생각을 했었던
음.
음.
부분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잘 나오셨네요.
음, 어, 송은이에 대해서요. 음, 어, 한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음, 송은이에 대해서. 뭐 친구의 이름도 사실은 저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음, 친구의 이름도 잘 모르고 사실 어 지금 딱 그 얘기하니까 음, 야, 그렇네. 음. 어,
음.
어, 왜 이러지? 어.
어, 어, 송은이가 아픈 손가락인가 봐요.
음.
<laughs>
음.
음. 아. 음. 그래도 나름 조금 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clears throat> 음. 음. 어, 왜 이러지 또. <laughs> 음. 송은아, 어, 네가 이제 그, 어, 눈치를 많이 본다든지, 어, 이런 부분들이, 어, 아빠가, 음, 잘 못해서 그런 거 같아서, 어, 마음이 좀 아프고, 그리고, 어, 너의 이야기를 좀 많이 들어주지 못한 거에 대해서 너무 미안하고, 음, 그리고 아빠가 너한테 잘못했었을 때는 아버지로서 미안하다고 이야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하지 못하고 오히려 화를 냈었던 부분들인 것 같고, 그래서, 어, 다시 예전처럼, 음, 아빠랑 스킨십도 하고 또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어, 같이 운동도 할 수 있는, 음, 그런 송은이가 됐으면 좋겠다. 음, 송은아 사랑해.
아, 어. 아유.
아빠도 그렇게 저랑 멀어지고 있다는 걸 느끼신, 저만 느끼는 줄 알았는데 그렇고 어, 그거에 대해서 미안해 하실 줄은 더 몰랐.
음. 음, 음.
참 송은이에 대한 그 마음을 항상 좀 미안하긴 했어요. 어렸을 때도 그렇고 이제 첫째다 보니까 이제 같이 있는 시간이 제일 많았었죠. 그리고 너무나 또 태어날 때부터 사실은 태어날 때부터 이쁜 사람 그렇게 막 <laughs> 많지 않잖아요. 근데 저는 태어날 때부터 되게 이뻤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너무 좋아했었고 그랬는데 뭔가 다가가려고 그러면 자꾸 멀어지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는 저도 그냥 이렇게 그냥 적당히 거리를 두면서 그냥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감정적 소통이에요.
음.